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지리적 기후인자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장의 단원 제목이 기후인자입니다. 그래서 먼저 기후인자에 대해서 배우고, 즉 기후에 영향을 미치는 원인들에 대한 걸 배우는 거죠. 그래서 어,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했어요. 동기 기후적 기후인자와 지리적 기후인자. 먼저 이번 시간에 지리적 기후인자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리적 기후인자는 그 장소에 있기 때문에 음, 우리가 영향을 받는 기후에 영향을 주는 건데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어, 위도가 되겠습니다. 어, 가장 대표적인 지리적 기후인자가 되겠죠. 그래서 그 장소에 있기 때문에 그 장소의 위도에 따라서 어, 어, 대륙의 동쪽에 있는지 서쪽에 있는지 이런 어, 어, 수륙 분포라든지 또는 해발고도라든지 어, 음, 해류 이런 것들이 또 이렇게 지리적 기후인자로 작용하게 되는데요. 이번 시, 시간에는 이런 지리적 기후인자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위도입니다. 위도는 입사각과 낮의 길이의 차이를 가져오고, 그래서 위도 대별 열수지에 어, 영향을 주게 됩니다. 열수지 할 때 수는 수입이고요. 지는 지출입니다. 열의 수입과 지출. 그래서 어, 고위도, 중위도, 저위도 지방에 열이 들어오고 나오고 나가는 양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 기후의 변화가 나타나는 거겠죠. 대표적으로 저위도 지방은 열수지에서 들어오는 것이 더 많고 나가는 양보다, 그렇기 때문에 잉여가 생기고 그래서 더운 날씨가 계속되겠고요. 고위도 지방은 들어오는 것보다 수입보다는 지출, 나가는 에너지가 더 많기 때문에 온도가 떨어져서 이 지역은 추운 지역이 되겠죠. 반면에 중위도 지역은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것들이 변화가 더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중위도 지역은 날씨가 보-, 더욱 복잡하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위도에 따른 낮의 길이의 차이를 먼저 봅시다. 위도는 태양 복사 에너지 입사각과 낮의 길이를 결정하는 요인이 됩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었는데 복사 에너지의, 어, 태양 복사 에너지의 입사각이, 어, 즉 태양의 복사 에너지의 직사광선과 지표가 이루는 각이 입사각이 될 텐데, 저위도 지방은 입사각이 크고 즉 거의 구십 도가 되기 때문에 면적은, 단위 면적은 작지만 더 많은 에너지가 도달한다 했어요. 그리고 낮과 밤의 길이는, 어, 지구가 공전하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겨울에 계절의 변화가 생기면서 낮의 길이가 차이가 난다 그랬죠. 그래서, 어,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면을 보면 먼저 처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지구가 자전을 하면서 태양 주변을 공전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은 대략 삼월인데요. 삼월 춘분이 되겠네요. 그렇죠? 춘분 때엔 어떻게 태양이 어, 복사 에너지가 도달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이때는 낮과 밤의 길이가 모두 지구 어디에서나 열두 시간, 열두 시간으로 똑같습니다. 여긴 햇볕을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낮이 될 것이고 어, 뒤로 가면 밤이 되겠죠. 낮과 밤의 길이가 똑같습니다. 자, 지금 사월, 오월, 네, 유월. 유월 이제 뭐가 있죠? 북반구를 기준으로 해서 하지죠. 하지. 여름일 때는 어, 태양의 더 많은 복사 에너지가 어디에 도달하냐면 북반구에 어, 예, 도달하게 되죠. 그래서 북반구는 여름에 해당하게 되고 남반구는 더 작은 태양 복사 에너지를 받기 때문에 겨울이 되겠어요. 그리고 어, 여기를 보면 이 북반구의 북, 어, 북극권이죠. 구십 도에서 이십삼 점 오 도를 빼면 육십육 점 오 도가 되는데 북위 육십육 점 오 도 이상인 지역을 북극권이라고 그러죠. 이게 북극권을 포함해서 북극 지역은 어, 낮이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되는 걸 볼 수 있어요. 태양이 지지 않고 낮이 계속되고, 반면에 아, 남반구는 어떤가요? 남반구는 밤이 이십사 시간 계속되는 것을 볼 수 있죠. 네. 계속해서 진행해 보면 이제 추분으로, 북반구를 기준으로 해서 추분, 가을로 접어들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낮과 밤의 길이가 어, 열두 시간, 열두 시간 전, 그 지구 어디에서나 똑같지. 낮의 길이가 열두 시간, 밤의 길이가 열두 시간이 되겠죠. 그래서 가을이 되겠고요. 다시 어, 지금 시월, 십일월, 십이월로 이동하고 있고요. 십이월 대략 네, 이때 이십일, 일일을 어, 전후해서 하, 동지에 해당하죠. 겨울에 해당하죠. 북반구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때는 북반구에 더 적은 태양 복사 에너지가 도달해서 이때는 어, 북반구는 겨울이 되고요. 남반구는 반대로 여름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 남반구는 이십사 시간 동안 어, 낮이 계속되는 어, 이 백야 현상이 남반구의 북극, 어, 이 남이 육십육 점 오 도 이상 지역에 예, 나타나겠죠. 반면에 북극 지역은, 북극권 지역은 어, 밤이 이십사 시간 계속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쵸? 네, 이렇게 해서 태양이 한 바퀴를 어, 태양 주변을 도는 것, 태양 주변을 지구가 한 바퀴 도는 것을 이제 공전이라고 하는데, 이 공전 궤도가 지구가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서 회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차이가 나타나고 또 음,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의 차이도 나타나게 되고요. 입사각의 차이도 나타나게 되고 또한 낮의 길이, 밤의 길이도 차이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자, 다시 돌아가서 네, 그리고 고위도로 갈수록 일사량이 작아집니다. 또한 어, 공전에 따라서 낮과 밤의 길이 차이가 나타나고 양극지방은 여름과 겨울에 낮과 밤이 지속된 현상을 볼 수 있다 했습니다. 그쵸? 이해가 됐죠? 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어, 좀 전에 봤던 슬라이드네요. 다시 요것은 설명하지 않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도대별 열수지인데요. 아까 얘기했듯이 열수지라는 말, 단어는 어, 열이 낮, 어, 얼마나 많이 들어오고 나가는가를 보여주는 용어인데요. 낮과 밤의 길이의 차이가 나타나고 또한 어, 그 이렇게 지구 전체로 봤을 때는 더 많은 에너지가, 잉여가 더 많은 지역이 있고 부족, 열이 부족한 지역이 있겠죠. 네, 어, 잉여가 나타나는 지역은 저위도 지역, 잉여 더 수, 들어오는 것이 더 많고 나가는 것이 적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에 어, 고위도 지방은 반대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열수지가 일어난 균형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나, 저위도 지역은 점점 점점 온도가 올라갈 것이고 고위도 지역은 온도가 점점 점점 내려갈 텐데 그렇지 않고 전체 전 음, 어, 지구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균형이 유지되고 있는데 이런 균형을 유지하는 어, 방법이 있어요. 어떤 게 있는지 먼저 저위도 지역은 열 과잉 지역이고 고위도 지역은 열 부족 지역입니다. 어, 즉 저위도 지방은 고위, 고온 상태 유지되고 저희, 고위도 지방은 저온 상태 유지되겠죠. 그리고 저위도 지방은 연중 상승 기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 강수량이 풍부하게 되고 고위도 지방은 연중 하강 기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강수량이 적습니다. 자, 이런 고 반, 반대로 중, 중위도 지역은 그 중간에 있기 때문에 번갈아 이런 현, 열 부족과 과잉과 균형이 나타나겠죠. 그래서 계절 구별이 뚜렷하고 굉장히 복잡한 대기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낮 이런 어, 고위도와 저위도 중간에 있기 때문에 열이 이동하는 수송 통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온도, 어, 이런 계절 구별이라든지 기후가 아주 복잡하게 나타납니다. 이러한 저위도 지방과 고위도 지방 온도 차이에서 제트 기류가 발생하게 됩니다. 아, 좀 아까 얘기했던 것들인데요. 여기가 위도, 저위도 지역. 저위도 지역은 열의 어, 과잉 지역이고 고위도 지방은 열이 부족한 지역이죠. 이 열 부족과 어, 과잉 지역의 균형 상태 지점이 바로 중위도 지역이 되겠습니다.
네, 지구 전체로 봤을 때 어떻게 열이 수치가 균형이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해보면 지구는 위도대별로 열수치가 차이가 나고 이러한 현상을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대규모 대기, 대류현상, 대기현상이 나타나고 이러한 어, 대기 대순환이라든지 해류순환을 통해서 열수치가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다음 시간에